안녕하세요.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오늘은 누워서 걷는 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누워서 걸어야 된다? 자, 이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비가 오거나 날씨가 너무 추워서 공원을 걸을 수가 없을 때, 그러면 집에서 홈트레이닝을 해야 되잖아요. 집에서도 서서 걸을 때처럼 쓰이는 모든 근육들, 그리고 신경 패턴들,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 바로 누워서 걷기 운동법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연세가 좀 지긋하시거나 아니면 신체의 어떤 특정한 부분에 불편함이 있어서 서서 걷기 연습을 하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누워서 걷기 운동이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이 방법은 걸을 때 쓰이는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기도 하고 몸통 교차 패턴, 그리고 팔다리 교차 움직임, 이런 신경 패턴까지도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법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트가 있으면 더 좋고요. 매트가 없다 하더라도 밑에 이불을 깔거나 좀 푹신한 바닥 형태를 만들어 놓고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편안하게 누우실 텐데, 우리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누우실 때 그냥 바로 누우실 텐데 그런 게 아니라 항상 옆으로 누우세요. 자, 옆으로 이렇게 누운 다음에 하늘을 보고 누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누우신 상태에서 무릎을 구부리시고 발 뒤꿈치가 엉덩이에 가깝도록 놓으신 다음에 완전히 붙지는 않으실 거예요. 팔을 내려놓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걸을 때 쓰이는 근육 중에 중요한 근육이 엉덩이 근육이에요. 엉덩이 근육을 누워서 단련할 때는 들어 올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걸을 때는 양쪽 엉덩이를 같이 씁니까? 아니면 한쪽씩 교차로 씁니까? 한쪽씩 교차로 쓰죠? 그래서 그냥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한쪽 발을 바닥에서 살짝 떼면서 들어 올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내려놓고 이번에는 반대쪽 발을 들어 올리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 이걸 리드미컬하게 내릴 때 숨 들여 마시고 내쉴 때 올리고 후, 내릴 때 숨 들여 마시고 내쉴 때 올리고 후. 처음에는 가볍게만 떼는 느낌으로만 연습을 하세요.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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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이렇게 삼십 초 하시는 거예요. 삼십 초. 쉬워 보이죠? <laughs> 아마 이 영상 누워서 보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자, 이게 첫 번째 동작입니다. 발을 하나씩 떼면서 엉덩이를 가볍게 들어 올린다. 그 다음에 걸을 때는 다리만 쓰는 게 아니잖아요. 팔도 써야 되죠? 팔을 먼저 또 연습을 해볼게요. 팔은 우리가 앞뒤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팔을 위로 올리면 왼팔은 바닥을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버티면서.
다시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팔을 들어 올리면 오른팔을 바닥을 살짝 짚어서 눌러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쉬워 보이죠? 네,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까지는 쉬워요. 여기까지. 자, 이건 이제 같이 해야 됩니다. 같이 해야 돼요. 자, 어떻게 하냐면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어떻게 했었죠? 왼발 들어 올리고 엉덩이를 들어 올리면 교차 패턴. 오른팔을 머리 위로 넘기는 거예요. 하나. 자, 이걸 이제 교차로 만들어야 됩니다. 숨 들여 마시면서 양쪽 내렸다가 팔 교차하면서 반대쪽 다리를 들고 엉덩이를 올리면서 팔이, 왼팔이 올라가죠. 팔다리 교차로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자, 호흡까지 생각 못 하시겠으면 그냥 호흡은 편안하게 해주시고 팔다리에 집중하세요. 팔다리에. 호흡까지 생각하면 세 개를 생각해야 되니까 팔다리 움직이다가 이게 익숙해지면 내렸다 올렸을 때 내쉬는 호흡으로 몇 초라 그랬죠? 삼십 초. <laughs> 한번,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런데 주의사항이 하나가 있어요. 너무 중요한 주의사항입니다. 골반을 올리고 있잖아요, 누워서. 그러면 갓 식사를 하시거나 불과 식사를 한 지 한 시간도 안 지난 상태에서 엉덩이를 자꾸 들어 올리면 속이 메스꺼워지겠죠. 소화가 잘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공복 상태에 이 운동을 하시기를 권해드리고요. 그렇지 않더라도 식사를 하시고 최소 두 시간 이후에는 이 운동을 하실 수 있도록 조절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소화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한쪽 발 들어 올리고 팔은 어느 쪽이다? 맞춰보세요. 왼팔입니까? 자, 왼팔 나가면 이상한 겁니다. 오른팔 나가야 돼요. 오른팔. 자, 이렇게 해서 삼십 초. 삼십 초를 가볍게 해주시다가 아우, 너무 시시해. 운동 강도 높이고 싶어. 자, 그런 분들이 있으실까 모르겠는데, 자, 그런 분들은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정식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벅지랑 몸통이랑 일직선이 되도록 올리시고 다리는 구십 도까지 올리세요. 커피 테이블 자세라고 하죠. 필라테스에서. 이 정도까지.
이러면 운동 강도가 더 높아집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몸통의 교차를 좀 더 만드는 거예요. 더 허리 근육을 자극할 겁니다. 손을 항아리를 안고 있는 것처럼 만들어 주시고 무릎과 발을 붙이세요. 자, 무릎이 오른쪽으로 갈 때 팔은 왼쪽으로 돌아갑니다. 머리는 상관없다 그랬어요. 어차피 걸을 때 아픔 보고 걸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두 무릎이 반대쪽으로 돌아갈 때 팔은 오른쪽. 가볍게 몸통을 비틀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서 주목할 점은 복부예요. 복부. 복부가 비틀리죠. 비틀리죠. 몸통 교차 패턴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거 몇 초? 삼십 초예요. 삼십 초 동안 진짜 뱃살 뺀다는 느낌이 날 정도로, 실제로 뱃살 빼는 건 물론 유산소 운동 많이 해야 되지만 그래도 자극은 주잖아요. 복부 근육이 타이트해지잖아요. 그래서 허리 잘록해지는 느낌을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다가 어 삼십 초 울렸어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자, 이러다가 또 삼십 초 지났어요. 자, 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단 오 분을 도전해 보세요. 오 분을. 쉬워 보이죠? <laughs> 오 분도 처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움직임을 먼저 패턴을 천천히 만드시고 익숙해지면 오 분 정도 최소한의 시간으로 운동을 한번 해보시다가 이게 익숙해지면 십 분, 십오 분 이렇게 늘려가시면 됩니다. 오 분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오 분 정도만 해도 땀이 나고요. 숨도 가빠진다는 느낌, 이런 느낌들이 나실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하신 다음에 한번 그냥 서서 거실이나 안방을 한번 걸어보세요. 그러면 엉덩이 힘이 쫙 잡히고 뭔가 걷는 게 굉장히 안정감 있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걷기 운동 하시기 전에 가볍게 몸을 좀 안정시킨다는 느낌으로 훈련하고 싶을 때, 이런 분들께 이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바르게 걷기에 대해서 배워보셨는데요. 자, 걷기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본능적인 운동, 그리고 모든 근골격계 질환, 만성질환의 운동의 끝판왕이라고 할 정도로 모든 운동법이 계속 가다 보면 걷기에서 만납니다. 어떻게 보면 인체는 걷기 위해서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요. 처음에 배울 때 어색하거든요. 몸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반복하고 시간이 흐를수록 그게 내 몸에서 체화가 되면서 자연스러운 움직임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처음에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지속적으로 연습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의 걷기 자세, 바른 자세가 쉽게 나오는 느낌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